오늘 아침 산책하다 찍은 사진입니다. 몇 장의 사진을 가지고 Photo 시를 작성해 봤습니다. 가끔은 하늘을 보고 웃자 이유 없이 시의 제목입니다. 6월의 초입, 아주 이른 아침 빗방울 머금고 한껏 뽐내는 예쁜 꽃, 신사벌이 찾아와 친구하며 꿀 흐르는 이야기로 시간 가는 줄 모르네. 어찌 보면 해와 같고, 어찌 보면 바퀴 같고, 어찌 보면 그대의 눈동자 같네. 27개의 날개가 마치 곧 날아갈 것 같아 힘차게 회전하면 향기와 함께 전해질 그대의 이쁜 꽃에 숨겨진 이야기. 잎사귀마다 사연 가득 행복한 미소가. 몽글몽글 아롱다롱 지들끼리 모여서 곧 터질 듯한 설레임 아웅다웅 노릇이 접시같이 내 잎이 단아하게 주위를 사뿐히 춤추는 청초한 그대여. 아무도 몰랐을 거야. 그대 내 잎이 얼마나 힘들게 피었는지. 접힌 몸을 펴느라 사지가 늘어나는 고통의 나날을 보내고 드디어 오늘 밝은 날에 웃기 위해 고통을 참아온 너는 이쁜 꽃. 부끄러워 고개 숙인 너는 하늘을 볼 수 없구나. 무거운 종을 땅에 떨어뜨리고 무슨 생각하니? 부끄러운 것도 모자라 빨갛게 수줍어하고 앙상한 줄기의 아름다운 자태로 내려다보는 너의 고고한 자태에 존경이 표해지노니 비가 와도 물샐 일 없어 장마 걱정은 없겠네. 흐흐. 꼿꼿이 서지 못하고 하늘을 우러르지 못해도 그대의 고고함은 이미 하늘을 찌르고 남았네. 태생의 팔자를 순종하고 의연한 너는 이쁜 꽃. 분홍, 주황빛, 불가사리 이쁜 꽃. 바위와 자갈 틈에서 당당히 자리 잡고 하늘을 보며 활짝 꽃 기지개를 폈네. 우리 잘 살고 있어요. 그러니 걱정하지 마. 큰 확성기 같은 잎으로 소리치고 있네. 매끈한 너의 자태에 탄복한다. 지나가던 신사벌이 울 법도 한데 내게 다가가지 못하고 있는 이유가 뻣뻣해 향기 없지만 폼새는 좋아. 이쁜 꽃아. 아침에 흐리고 비가 올 것 같더니 비 몇 방울 떨어지고 계속 흐리기만 합니다. 아침에 주변을 돌아보며 주위에 있는 꽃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정말 가지가지 이쁜 꽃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휴대폰 카메라로 촬영했어요. 요즘은 휴대폰이 화소가 너무 좋아 디지털 카메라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바로 찍은 카메라 영상을, 사진을 이렇게 그냥 생각나는 시에 실어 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가끔 하늘을 보고 웃자 이유 없이, 물론 이유가 있이 하늘을 쳐다보는 사람들도 많겠지만 멍하니 멍하게 그냥 하늘 보고 그냥 웃는 겁니다. 좋은 생각만 하고. 토요일 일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또 어떤 사람들에게는 심심한 하루의 또 다른 시작일 수도 있지요. 심심하지 않기 위해 뭔가 열심히 일을 하거나 자기 개발을 하거나 또 뭔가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묵묵히 열심히 하는 사람들 많이 있을 겁니다. 꽃을 보면서 즉흥적으로 생각나는 시를 만들어서 공유하고 싶어 이렇게 올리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시간이 되고 기회가 되면 좀 더 자연 속에서 일어나는 작은 것들이 얼마나 아름답고 또 얼마나 뽐을 내고 얼마나 아름다운 자태를 내고 있는지를 찾아보고 싶네요. 매크로하게 거시적이고 앞만 보고 줄기차게 달려오는 현대인들, 특히 도심에 사는 우리들은 가끔은 멍하니 그냥 주변을 둘러봤는데 한 구석에 피어있는 꽃을 보고 감탄해야 할 때가 있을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 꽃이 어떻게 이런 식으로 피었을까? 꽃마다 각각 다 다릅니다. 생김새도 다 다르고 색깔도 다르고 향기도 다르고 크기도 다르고 피어나는 높이도 다르고 또 활짝 피어서 생을 마감할 수 있는 마감할 때까지 시간도 다 다르죠. 인생이랑 비슷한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꽃들은 흙수저, 금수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개인적으로는 종처럼 생긴 저 꽃, 사실 땅바닥으로 다 처박혀서 꽃이 땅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손으로 잡고 하늘을 쳐다보게 한 다음에 촬영을 했어요. 땅만 계속 쳐다보고 있는 것이 안타까워서. 때로는 우리 사람들도 능력과 인품이 출중하더라도 시기와 때, 환경, 기회를 잘 타고나지 못하면 아무리 그 기품이 뛰어나고 학식이 뛰어나다 하더라도 빛을 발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 근육이 아무리 발달하고 순발력이 좋다 하더라도 국가대표 선수가 되지 않으면 올림픽에 나갈 수 없지 않습니까? 목수의 눈에 들어오지 않는 재목은 좋은 재목으로 쓰일 수가 없습니다. 인생사 팔자지만 그 팔자가 어떤 환경과 어떤 인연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좋은 재목이 될 수도 있고 그냥 숲에 있는 하나의 나무로 다 끝날 수도 있습니다. 평생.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고 제 나름대로의 힐링이 되는 멍 때리기를 계속하고 싶네요. 여러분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